안녕하세요. 로맨스킬러 최정재 시인입니다. 저는 지금 작년에 이어 이 당근 농사로 고소득을 올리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마침 오늘 아, 당근 파종을 하고 있어서 제가 아, 어떤 식으로 파종을 하고 또 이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아, 고소득을 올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그 백 평 정도 되는 아, 하우스입니다. 이곳에 지금 어, 지금 아, 당근 어, 지금 파종하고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떤 식으로 지금 심고 어, 어떻게 또, 또 일을 진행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노타리 치는 모습을 봤는데 노타리는 치는 걸 완전히 끝나고 이제 또 파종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 지금 파종, 당근 파종 작업이 좀 한참인데, 아, 지금 여기 이 백 평 되는 곳에 지금 다 심는 겁니까, 대표님?
응, 백오십 평.
백오십 평이 이게? 어쩐지 좀, 아, 넓다고 생각했더니, 아, 이게 그 씨를 이렇게 일, 일일이 이렇게, 예, 직접 이렇게 고랑을 내 가지고 심나 봐요.
음.
여기 하면은 한 이제 얼마 정도에 이제 좀 싹이 나오고 그러죠? 심은 지? 파종한 지?
아, 일주일?
일주 정도면, 아, 일주 정도면 벌써 나와요?
이거는.
예?
노지건 빨리 나오는데, 이건
아, 노지건 빨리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거 여기 뭐 밭에다가 이 거름 같은 거나 이런 거는 또 따로 이렇게 다 주고, 요게 이제 파종하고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싹이 나오고.
다 했지. 끝났어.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잘 제가 농사에 대해서 몰라서 그러는데, 이게 저 뭐지? 어, 파종 시기가 다른 농가랑 지금 비슷한가요? 아니면은 전혀 다르죠, 지금 시기가. 다른 농가들은 보통 언제 이거를 심죠?
칠월 이십일일.
예?
칠월 이십일.
아, 칠월 이십일 전후로 다른 농가들, 일반 농가들은 그렇게 하나 봐요?
가을, 가을 때, 노지.
나는 노지다.
노지에다 하니까 좀 일찍 심네요.
노지다 할 때는
하니까 팔월 이십일, 지금 구월
십 일.
삼 개월
십일이니까, 예? 삼 개월이요?
응.
삼, 삼 개월 일찍, 예?
삼 개월 수확. 수확.
아, 심은 지 삼 개월 후에 수확을 한다고?
이건, 어, 십이월 달부터
이 저 이 하우스 거는 어, 날이 뜨겁기 때문에 일찍 가져오면 나지
예.
아니요.
않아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하우스에서 파종하는 거는 이 안이 뜨겁기 때문에, 어,
농사가 알아도 안 돼요.
좀 선선해져야 돼.
예, 좀 선선할 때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일반 파종보다 하면 그러니까 상당히 늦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수확하는 그 시기는 비슷한가요? 아니면 시기, 예?
시기, 시기도 시기.
시기가 여기가 중요한 것 같던데 제가 보기에는 그, 그러니까 다른 데는 보통 일반 농가, 이게 노지에다 심는 거는 언제 수확을 하죠?
넘달할 때.
보통?
십일월, 시월, 십일월 사이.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거기는 이제 이 노지에다 심을 게 일괄적으로 거의 저기, 그죠, 빨리 뽑아내야 되잖아요.
빨리 뽑아내야 돼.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예를 들면 그 판로도 그때 그, 그 당근 농사 짓는 분들이 거의 다 그때 그, 예, 아, 뽑아놓고 또 저장 들어가고, 어, 아, 그런데 여기 이거는 그, 야, 염생아, 좀 조용히 해봐.
뽑아서 저장 들어가.
지금, 예? 지금 중요한 거 촬영하잖아. 야! 너 또 닭까지 또 왜 그래? 근데 자꾸 그러면 잡아먹는다. 예, 그러면은 그, 이거는 언제 수확을 하죠? 보통 보니까 작년에,
십일월, 십이월, 음, 한 십 일에서 이십 일, 이십 일부터 수확을 해요.
예, 십일월 한 이십일이요?
십이월.
십이월. 아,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상당히 또 늦게 수확을 하네요.
그래서, 어, 명절 전에 다 뽑아요.
아, 그러니까 그 구정인가요?
응, 그죠.
구정 전에 주로, 그러니까 그 판매를 하는 게 거의 그러면 한 십이월부터 그 구정 전까지 거의 이제 이렇게 천천히 뽑아내면서, 아, 그,
좀 천천히 뽑아내. 놔둘수록 맛은 더 좋아져.
아, 이게, 이게 제가 작년에를 보니까요, 다른 데들은 이게 그 비슷한 시기에 일괄적으로 뽑아가지고, 어, 이제 또 올리고 그러니까 가격도 엄청 싸고, 또 이렇게 먹어봐도 이렇게 방금 뽑아, 이렇게 뽑아 먹었을 때처럼 그런 당근 특유의 그런 그 맛이 안 나는데, 우리 여기 대표님, 손 대표님처럼 어떤 이렇게 시기를 조절해서 이렇게 하우스에다 이렇게 심으니까, 이, 그 뭐라고 하죠? 그 판로 때문에 이렇게 걱정을 안 하고 오면서도 고수익을 올리는 모습을 제가 작년에 직접 이렇게 체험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른 곳에서 이제 이미 이제 그 판매가 끝났을 때 여기는 한 번에 캐지를 않고 그 주문을 받아가지고 소량으로 캐서 계속 이제 개인적으로도 보내기도 하고 그 로컬 푸드 같은데 이렇게 판매를 해가지고 아, 보통 그 당근 그 한 십 킬로그램 정도가 얼마 정도죠? 이렇게 나올 때?
오만 원, 오만 원.
예? 아, 여기는, 여기는 오만 원이고, 다른 데 보니까 엄청 싸던데, 그렇게 막, 예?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예, 그죠. 제가 알기로는 제일 비쌀 때가 한 삼만 원 정도였던 것 같고,
십 킬로그램 한 오만 원 한 거.
예, 한 이만 원 선에서 이렇게 거래가 됐던 것 같은데, 여기는 어, 작년에 보니까 어, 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오만 원씩에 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량도 어, 부족해서 못 팔았지, 예, 이게 이 남아가지고 못 팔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제일 걱정이 농산물 지면 이 판로인데, 이 판로 문제도 다 해결되고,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어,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다른 농가에서는 그 하지 못했던, 어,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그 수입을, 고수익을 올리는 모습을 제가 봤기에 이렇게 한번 온 겁니다. 네, 손 대표님, 올해는 그럼 한 지금 몇 평 정도 심으시는 거죠?
삼백오십 평,
야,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작년에 몇 평 심으셨죠?
이백 개.
이백 평 심으셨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기에 두 동 있는데 백 평짜리 두 동 심었는데, 올해는 이제 작년에 아주 짭짤한 수입을 보고 재미를 보셔가지고 여기 백오십 평을 더 널-, 늘려서 지금 하우스가 세 동이 있는데, 이 지금 세 동에다 다 당근을, 아, 지금 이제 파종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좀 대단한 게 이 하우스를 이게 이제 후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그 전부 다가 그 고구마 그 모종을 심던 곳입니다. 저기 두 동의 하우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다 뽑아내고, 아, 그 자리에 이제 후작으로 이렇게 또 당근을 심어서 완전히 이제 고수익을 지금 올리고 있는 아주 진짜 이 당신이 낳은 대표 진짜 농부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귀농귀촌을 꿈꾸시거나 기존에 이렇게 그 농사를 짓는 분들도 그 이렇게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들 따라서 그대로 하면은, 아, 고생은 고생대로 엄청 하는데, 그런 저 뭐 판로적인 문제나 그리고 또 어떤 수입적인 문제에서 아, 이렇게 별 재미가 없는데, 우리 이 손 대표님은 여러 가지에서 지금 상당히 그 다른 농가들과 차별화를 하는데, 이런 농사 지을 때도 이렇게 뭔가 좀 차별성을 둔다든지 어떤 역발상으로 이렇게 도전을 해보는 것도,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어디로, 그게 어디로, 방송이 어디로 가요?
아, 이 방송이요? 그냥 뭐 제 개인 방송인데, 예, 그 아버님이 말씀을 잘하면은 좀 시청률이 나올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말씀을 재미없게 하시면은 그냥 시청률 폭락으로 또 이렇게 문 닫을지도 모릅니다.
아,
저기 그 대표님이 그러는데 아버님한테 물어보라고 하는데, 요, 이, 이 당근 종자값도 비싸다며요.
뭐, 비싸요.
예, 이게 뭐 얼마, 얼마라 했죠?
구만 원.
구만 원 정도, 예, 요게 드는데, 이게 어떻게 파종을 하는 거에 따라서 이 종자값을 많이 이렇게 줄일 수 있다고 하던데, 이렇게, 예.
아, 그래서 그전에는 줄로 끼웠는데, 이렇게.
아, 줄로 이렇게 뿌렸는데, 예.
줄로, 어. 그러고서 그 나중에 이제, 음, 종자를 골로 셌는데, 이 종자를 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심는 거예요.
예.
그 간격을 <clears throat> 이렇게 심어.
아, 간격을 한 몇 센치 정도, 한 뼘 정도 되나요?
아니요.
한 뼘 안 되게요?
한, 뭐, 몇 센티라고 할까? 한, 세 치 정도?
세 치요?
세 치.
어, 세 치가 무슨 뜻이에요?
우린 그게 옛날에 그렇게 따졌거든. 세 치.
아, 세 치 정도로, 예, 이렇게 간격을 둬가지고, 예.
그러고서 나중에, 음, 이제, 예, 저기, 통이 젓가락 통만 하면 그때 이제 섞어버려.
예.
많이 나오니까.
아, 많이 나온 건 이제 또 그때 섞어버린다고요?
음, 다섯 개 정도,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이 종자를 놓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올랐을 때 그걸 이제 섞어야 이제 하나씩 놔두거든.
아, 젓가락만 했을 때 나오면은 섞어주고,
예. 그 전에 어리, 어린 거 섞으면 안 커요.
아, 그것도 섞는 것도, 섞는 것도 여러분, 이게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자랐을 때야, 예, 그렇게 해줘야 얘네들 또 이제 뿌리채, 다른 애들도 별로 피해도 안 보면서 잘 자란다고 합니다.
예. 예, 자랐을 때. 그리고 이제 그게, 그, 이제 크다 보면 이제 이것도 병이 와요.
예. 병이 온다고요?
예, 병이, 그 하얀 가루 그런 병이 와가지고 심으면 쓰러져 버려.
예. 예. 예.
중간에. 예, 손가락만 하기 전에 쓰러져.
예.
그럼 그때 그 부패 약을 얹어요.
무슨 약이요? 부, 부, 부패?
부패. 그 다찌가랭이나 딴 거.
다찌가랭이요?
예, 다찌가랭이 이제, 이제 쓰러진 병 고치는 거지.
아, 쓰러진 병에 다찌, 다찌가랭이라고 했다면 제가 뭔 얘기인지 지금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 우리 저기 공항 그신님은 뭔 얘기인지 알아들을 수 있, 있는지요?
다찌가랭이 있어요. 농약도. 그래서, 에,
예, 옆에도 같이 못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거 농약사 가면 있습니다.
야, 농약사 가면요. 아, 이렇게 조심해야 될 게 이제 파종을 하고, 아, 이제 나와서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섞어주고, 또 이제 이 병이 꼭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가서 농약사 가가지고 해서 다찌가랑이요?
예.
예, 그, 예, 예,
그런데 그게 요양수로 여기 해마도 그 병이 와요.
예. 아, 안 올 데가 없답니다.
안, 안 올 데가 없어.
꼭, 예,
그러니까 이 파종해 놓고서 농약을 사다가 놨다가 약간 그거 걸리기 전에 예방, 예방적 조치 그러면 안 걸려요.
예, 예. 아, 그래서 병이 걸리기 전에 예방조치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이렇게 하면서 주의사항 또 뭐 있나요?
예?
주의사항, 주의할 거, 이거 농사 지으면서.
어, 그럼 뭐 이제 다 섞고 이제 돌려 쓰고 이제 상태 봐서 에, 영양이 딸릴 것 같으면 영양제를 줘요.
예, 예, 예.
영양제.
아, 영양제를요?
예.
이것도 농약사가 달라고 하면 되나요?
다 있어요.
아, 예, 농약사 가서 영양제를, 얘가 좀 상태가 별로 안 좋거나 비리비리 하면은, 메가리가 없으면은 <laughs> 농약사를 가가지고 농약을 사다가, 예, 그거를 좀 줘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그것만 하면은 이제 거의 해서 이제 팔아서 돈만 벌면 되나요?
예. 그것만 하고서 저거 하면 이제 그래도 이게 상태가 안 좋다.
예, 예,
영양이 조금 딸리는 것 같다.
예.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또 영양제를 줘요.
아,
그러면 영양제 주면은 잎새기가 금방 활착돼요.
아, <clears throat> 영양제를 줘도 보면은 다시 영양제를 주면은 잎새가 이제 활착이 돼가지고 잘 자란다 이건가요?
예, 그리고, 예.
근데 너무 이게 계속 논스톱으로 나오니까 어디를 끊어야 되는데. 네, 지금까지 아, 이 당근 농사로 아, 고소득을 올리고 있는 아, 한 농가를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배우는 것은
아, 이렇게 남들과 좀 아, 똑같이 똑같은 방식으로 농사를 짓지 말고 약간 차별성을 두고 역발상적인 발상으로 농사를 짓는 게 예, 소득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는 거. 뭐 일반적인 뭐 심는 거나 이런 과정들은 다른 뭐 농가 오신 분들도 거의 아실 겁니다. 뭐 특별한 건 없, 없는데 중요한 거는 이 하우스가 전부 다 심는 곳이 아, 어, 당근 농사를 짓기 위해서 지은 것이 아니라 여기가 원래 이제 고구마 묘종을 하던 곳인데, 아, 이거를 다 뽑아내고 후작으로 이렇게 심어서 이제 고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서는 아, 이, 삼만 원, 예, 많아야 그 정도 했을 때 여기는 한 박스에 오만 원 정도씩 아, 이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시기적으로나 뭐나 여러 가지가 아, 그 남들과 똑같이 해서 그 대량으로 출하될 때가 아닌, 아, 이제 소량으로 또 이렇게 주문을 받아서 이게 판매만 해도 여기 지금 삼백오십 평 정도를 짓는데, 아, 이게, 어, 이 상당히, 어, 판매에도 효율적이고 수익적으로도 훨씬 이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 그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 아, 예, 다음에 오셨을 때 이 농사뿐이 아니라 당근 농사가 아니라 다른 농사도 그렇고 처음에는 제발 부탁인데 조금씩 조금씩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론적으로 배운 거랑은 너무 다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사는 가장 중요한 게 이 판로인데, 이 판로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서, 아, 그래서 왔을 때 최소 한 일, 이 년 정도는 시범적으로 지어보고, 아, 어떤 이제 확신이 들었을 때, 예, 조금씩 토지를 넓혀서, 아, 이렇게 농사를 짓는 것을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 농사라는 게, 아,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낭만적으로 생각할 게 아닌 게, 어, 여기도 지금 제가 안에 들어가서 촬영을 못해서 나왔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열이 높으니까 핸드폰이 이 촬영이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나오니까 이제 핸드폰이 되는데 이 안에도 좀, 좀 상당히 약간 더운 편입니다. 하우스여 가지고. 그러니까 이 농사 이렇게 보는 거랑은 달리 여러 가지 어떤 많은 노동력과 많은 시행착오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아, 이렇게 그 귀농귀촌에서 농사 지시는 분들은 조금씩, 예, 땅이 없으면은 옆에 그 요즘에 놀리는 땅들이 많으니까 조금 빌려서 조금씩 이렇게 저 보다 보면은 경험도 생기고 판로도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땅으로
아, 지금 당근으로 이제 고소득 올리는 농가를 찾아서 파종하는 모습.
네.
네, 그럼 이것으로, 어, 당근, 아, 파종하는 모습을, 아, 중계를 마치고, 이제 저는 이제 이 당근이 이제 또 싹이 나와 가지고 어느 정도 좀 자랐을 때, 그때, 아, 시간이 되면은 또 찾아와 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아, 이렇게 자라났고 이때 주의할 사항은 뭔지 한번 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여러분들에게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